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어떻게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때에 따라서는 장사도 하고 사업도 하는데 그 장사도 하고 사업하는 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원리를 말씀하고 계신다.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것을 좀 이렇게 잘 알게 되어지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첫째, 여기서 보면 12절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에 100배나 얻었고 그랬습니다. 100배나 얻었고. 이삭은 농사하는 사람 아니었죠. 그죠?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부터 목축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농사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가 전부 다 양떼고 이런 것들 다 정리하고 돈을 가지고 왔으니까 블레셋 땅에 와가지고 농사를 짓는데 100배를 얻었다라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기적이고 특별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긍휼을 베푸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5절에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 내 아비가 내 말에 복종, 내 말에 순종하고 내 명령에 복종하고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네가 여기서 지켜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처음 농사를 짓는데 농사가 뭔지도 모르는데 100배나 복을 주셨어요. 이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적게는 개척하는 목사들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업하는 성도들도 그렇고요. 제일 처음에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복을 주십니다. 하다못해서 개척하는 목사들을 보면요, 개척하고 나면 개척 멤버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께서 선교비를 여기저기서 보내주고 성도들로 보내주고 때에 따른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서도 선교비가 개척 초창기에는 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 앞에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지니까 오히려 개척 처음 했을 때는 오히려 안 어려워요. 아, 되는 것 같아요. 돈도 여기서 여기서도 선교금이 들어오고 뭐도 들어오고 그래요. 이게 계속 그런데 뭐냐면 그것이 잠깐이에요. 그 다음에는 스스로 일어서는 방법들을 선택해 가야 돼요. 그래서 사업할 때도 하나님 앞에 일할 때도 하나님이 처음 시작하면 정말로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 열심히 하잖아요. 예, 기도하고 시작하다 보면 처음에 조금 반짝되어요. 그때 사람들은 전부 다 교만하죠. 이 이삭처럼, 아, 내가 농사 처음 지었는데 100배나 얻었어. 그러니까 나는 농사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는가 봐 하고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삭은 그걸 너무 잘 안 거예요. 아, 이것이 내 노력이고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걸 안 거예요. 그래서 그는 100배나 얻은 농사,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유추를 해볼 때 100배나 얻은 농사를 그것을 그 다음에 또 그걸 가지고 팔아가지고 땅을 더 사서 100배나 얻은 땅을 넓혀서 농사를 지은 것이 아니고 그것을 팔아서 다시 그의 본업인 목축으로 돌아갑니다. 왜? 하나님이 그에게는 농사를 짓게 하신 것이 아니고 목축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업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절 후반절부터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됐는데 그것을 한번 보세요. 14절에 <clears throat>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럽니다. 양과 또 소가 떼를 이루었다. 다시 목축으로 돌아가가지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번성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그런 얘기하죠. 우리 너무 많이 듣는 얘기. 평생 군인으로 스타로 예편을 해가지고 공무원으로 직장 다니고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일반 회사에서 평생 직장인으로 있다가 나와가지고 퇴직금 다 말아먹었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듣죠. 그 사람들은 평생 뭐냐 하면 관료직이거든요. 은퇴를 하고 나와가지고도 다른 어떤 회사라든지 다른 데 관료직으로 가야 되는데 관료직으로 안 가고 새로운 일들을 개척하니까 이 한 번은 돼요. 왜냐하면 인맥도 있고 뭐도 있고 또 기도하고 부르짖고 해서 하나님이 도와주고 해서 처음 한 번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자기가 재능이 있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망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그런데 이삭은 너무 잘 알았던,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이것은 이번에 이렇게 100배나 얻은 건 진짜 이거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거는 내 노력이 아니고 다른 어떤 것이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알고 그는 다시 목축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그 뒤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제는 그가 번성하게 되어지니까 블레셋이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업을 해도 똑같습니다. 자세히는 모르지, 저는 사업은 안 해봐서 모르지만은 처음 조금 잘 되기 시작하면 이 친구 저 친구 이 사람 저 사람 다 붙습니다. 그래서 돈 빌려달라 그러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자고 그러고 사업도 같이 하자 그러고, 그러니까 한 번 잘 되니까 그렇게 다 해서 또 어려움 당하는 경우가 너무 많죠. 오늘 이 블레셋 사람들도 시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삭이 어떤 방법을 택하냐 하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 막아버렸던 거예요. 예, 다 막아버렸는데, 예, 그래서 이스라엘 블레셋 백성들은 아브라함이 판 우물들을 다 막아버렸고, 그 다음에 블레셋의 왕은 아비멜렉은 떠나라 그럽니다. 이제 우리 땅 떠나라. 니 너 우리 가운데서 너무 부자가 됐다. 떠나라. 그러니까 왕과 백성들이 다 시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삭이 그곳을 떠납니다. 그랄을 떠나서 그 그랄 골짜기로 깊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17절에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 장막을 치고 거기 우거하여, 그래서 떠나라 그래서 떠났습니다. 떠났더니 그 다음에는 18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 아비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을 메웠습니다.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 아비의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이 지금 복을 받고 그가 살아가는 길을 어떻게 살아가냐 하면 스스로 개척은 해가지만은 개척해가는 그 방법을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던 그 방법 그대로 답습해서 갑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복을 받았잖아요. 하다못해서 롯이 잡혀서 갔을 때 318명의 군대를 끌고 가서 롯을 건져오는데 그때 제가 우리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때의 전쟁은 그냥 조그마한 부족 국가의 전쟁이 아니고 엄청난 전쟁이었다 그랬잖아요. 갈대아 우르부터 시작해서 가나안까지 오는 그 연합전선과 가나안 땅의 연합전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도 그것도 이 아브라함이 그만한 힘이 있어서 이긴 것이 아니고 그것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살아가면서 복을 받았고 거부가 되어졌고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 살아간 것을 이삭은 그것이 자기의 뭐냐 하면 이렇게 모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답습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가난했었잖아요. 60년대 전까지만 해도 5,000년 동안 보릿고개를 못 넘기고 가난했잖아요. 그 가난했는데 그 보릿고개를 넘기고 전 세계에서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독립국가가 145개의 독립국가가 됐는데 그 145개의 독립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중공업 국가가 된 거예요. 유일하게 잘 살게 된 거예요. 유일하게 그 전에 있던 2차 세계대전 전까지 있던 제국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는 경제력이 대한민국밖에 없었던 거예요. 2차 세계대전 전까지는 전부 제국주의란 말이에요. 아시아에서는 일본과 중국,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가면 러시아, 독일, 그 다음에 프랑스, 스페인, 그리고 영국, 그리고 미국, 이 나라들만 8개국만 전 세계 제국국가로 그대로 있었잖아요. 같이 미국은 제국 국가는 아니지만 제국국가와 같은. 그런데 그 나라들과 똑같이 경제성 독립을 해가지고 어깨를 겨룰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는 거예요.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그런데 그때 60년대 대학교 나오고 70년대, 80년대 우리 어른들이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 노하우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근데 그 후손들이 그 어른들의 얘기를 좀 들어서 그 방법을 찾아가야 되는데 젊은 사람들은 그 방법을 전혀 안 찾습니다. 자기 스스로 더 잘한다고 쫓아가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이 사실은 많지 않아요. 더 나아가서는 오늘 이삭은 자기 아버지가 했던 방법들을 그대로 잘한 방법들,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던 방법들, 성공했던 방법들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오늘날 40대, 50대 있던 사람들은 그 부모 시대들이 성공했던 것들의 얘기를 하면 그냥 묵살해버립니다. 쉽게 말하면, 아, 우리가 더 잘 알아요. 아니, 더 잘 아는 것과 지혜는 전혀 다릅니다. 오늘 여기에서 방법을 쫓아가는 이삭은 지혜를 추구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이런, 제가 어제 이제 일부 예배 때 지식과 지혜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식은 오늘 젊은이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를 들면 늪이라고 하면 늪에서 들어가면 빠져 죽는데 이 왜 빠져 죽는지, 물기가 얼마고 거기에 가벼운 모래가 얼마고 뭐가 몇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거기는 딱딱하지 않아서 들어가면 빠져 죽는다. 그런데 그거는 지식이죠. 그런데 그 늪이 있는 우림 지역에 사는 원주민들은 대대로 거기는 들어가지 마라. 그 길로 가면 빠져 죽는다. 이거는 지혜예요. 그 늪이 몇 퍼센트 뭐가 어떻고 어떻고 그거는 몰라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면 죽는 건 알아요. 그러니까 그 길은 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식을 가지고 책상에서 공부한 학생들은 그건 늪이 어떤 곳에 있고 어떻게 생겼고 어떤 건 아는데 그 지혜를 듣지 않고 그냥 갑니다. 가다가 한 명이 빠져 죽은 다음에야 그 다음엔 아, 여기는 늪이구나, 이거는 죽는구나, 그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지식이 없어도 살아가는 방법이 있고, 지식이 있으면 지혜가 없으면, 지식은 있지만 지혜가 없으면 지식 가지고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삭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았던 그 방법대로 그 지혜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받았던 것처럼 같은 그러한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계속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문제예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 말, 그렇게 가는데 그 다음에 뭐냐면 그렇게 갔더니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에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이삭이 오히려 아브라함을 쫓아갔더니 아브라함 때는 샘의 근원을 못 찾았었는데 이 이삭은 샘의 근원을 찾았습니다. 더 큰 은혜 가운데 들어갔고 세상으로 말하면 정말 원천을 찾은 거죠. 복을 받은 거죠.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심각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20절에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20절에 보니까 그랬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가로되 이 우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을 인하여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그걸 원천을 찾았더니 그건 누구든지 뺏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원천이니까. 그러니까 이걸 다툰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것을 다퉜다 그랬어요. 다퉜다. 에섹이라. 아, 싸웠다. 근데 그 다음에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투는 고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그 다음에 우물을 또 판 거예요. 그랬더니 또 다툰 거예요. 싯나라. 이 싯나라는 말은 뭐냐면 대적이라는 거예요. 대적. 아, 처음에는 이걸 서로 뺏으려고 그냥 서로 자기 걸 추구하려고 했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이들이 우리를 대적하는구나. 쉽게 말하면 자기들도 양들이 있고 소가 있고 우리도 양이 있고 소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서로 자기들이 그것을 취하기 위해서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저들은 우리를 대할 때 적으로 여기는구나. 이걸 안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삭이 여기에서 이 싯나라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다음에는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래서 이제 거기 그랄에 있지 않고 자리 떠버리는 거예요. 옮겨버리는 거예요. 아, 대적하는 자들과 함께 거기서 싸우는다면 그것은 둘 다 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싸워서 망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길을 개척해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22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그래서 여기서 보면 장소를 옮겨서 르호봇이라. 르호봇이라는 것은 장소가 넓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넓게 해주셨구나. 그 좁은 데서 서로 싸워서 망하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다른 길을 쫓아갔더니 넓게 해주셨더라. 어쩌면 옛날부터 그런 것 같아요. 사업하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에 가서 맨발로 사는 사람들에게 장사를 하면서 나이키가 커졌다 그러잖아요. 그때 나이키 장사하러 가서 팔 때 하는 얘기가 두 사람을 보냈더니 한 사람은 신발을 안 신고 있어서 우리는 거기 가서 신발을 파면 못 팝니다. 망합니다. 그러고 또 한 사람은 그들은 신발을 안 신고 있으니까 신발을 다 신기면 대박 터집니다. 그래서 그 말 따라 다 신게 해서 대박을 터뜨렸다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메론바 있잖아요. 아이스크림 중에 여름에 사각으로 된 메론바. 그게 브라질에서 2,500원에 팔리는데 브라질에서 아이스크림 중에는 제일 많이 팔립니다. 우리나라 그게. 브라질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좁은 땅에서 막 싸우는 것보다가 넓은 곳으로 터를 미리 가서 선점을 하고 그들의 취향을 봤더니 더 잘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었는데 이삭이 하는 방법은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던 그 방법을 쫓아가고 따라가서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기도하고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성경을 보고 성경 안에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모든 정말로 신앙생활 잘한 모든 사람들 다 이렇게 쫓아가야 되겠지만은 그 중에서도 자기와 더 비슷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더 비슷한 사람, 성경에 나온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을 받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던 믿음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자기와 더 비슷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향이 비슷한 사람, 이런 모습이 비슷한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쫓아서 어떻게 복을 받았는지 쫓아가면 훨씬 더 쉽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영육간의 믿음의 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풍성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삭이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복을 받았는데 그 복을 받은 비결은 첫째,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명령에 복종하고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는 점점 점점 강성하고 점점 점점 왕성해져가고 창대해져간 방법은 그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던 그 방법을 그대로 답습을 하고 거기에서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복받고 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믿음도 그렇게 커져가게 하옵시고 생활 삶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구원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하옵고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